야, 우리 다 악수 안 한다?
현재 내포초등학교와 남일초등학교의 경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삼성초등학교와 내포초등학교의 경기가 시작되고 있으며 삼성초등학교의 성공입니다. 삼성초등학교, 내포초등학교, GS, GA, GS 리바운드 성공. 공격 성공.
어디 갔어요, 쌤?
GA 공격 성공. 1대1로 삼성초등학교를 쫓아갑니다. 삼성초등학교의 공격권. 삼성초등학교 앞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패스를 줄 곳이 없어요. 내포초등학교 패스 미스.
우리가 야, 쟤네도 자방감
삼성초등학교 패스가 정확합니다. 2대1로 앞서 나가는 삼성초등학교, 내포초등학교의 공격권입니다. 내포초등학교 GS, GA 둘 다 들어가야 돼요. 다시 삼성초등학교의 공격권입니다. 삼성초등학교 공격권, stepping, 내포초등학교의 공격권, GA 센터, GS, GS 자리 좋아요. 공격 성공. 2대2로 삼성초등학교를 추격하는 내포초. 삼성초등학교의 공격권, GA 떠A 센터, 다시 GS 떠A 내포초등학교 센터 GA 센터 GS 한번 빼야 돼요. GA 떠A 센터 센터 stepping, 다시 내포초의 볼. 오버서드, 다시 삼성초의 볼. 삼성초의 볼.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내포초. GS 내포초. 삼성초. 다시 내포초. 다시 삼성초. 다시 삼성초의 볼. 라인아웃 내포초. 패스미스. 다시 삼성초. GS. GA GS. 좋은 패스. 공격 성공. 2대3으로 앞서나간 삼성초. 내포초. 떠이. GS. 다시 삼성초. 심판이 반칙을 불었습니다. 내포초 공격 성공. 3대3으로 삼성초를 쫓아 3대3으로 삼성초를 쫓아가는 내포초.
빌드업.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삼성초의 볼. 공격 성공. 3대4로 앞서 나가는 삼성초등학교. 다시 내포초등학교의 볼.
내포초등학교의 볼. 5대3으로 앞서 나가는 삼성초등학교. 현재 스코어 5대3으로 삼성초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방에 렌트 많아.
경기를 재개합니다. 삼성초의 볼로 전반전을 시작합니다. 전반전 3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삼성초의 공격. 삼성초의 볼. 6대3으로 앞서 나가는 삼성초 내포초의 볼입니다. 내포초.
GS가 여기서
삼성초, 삼성초 GA, 삼성초 GS. 삼성초 C센터, 삼성초 GA. 내포초. 삼성초 GD. 내포초의 볼. 내포초의 볼.
쌤! GS가요.
내포초의 볼, 내포초의 볼.
내포초의 볼. 7대4로 앞서 나가는 6대5로 삼성초를 앞서 나가는 내포초. 내포초의 볼. 삼성초의 볼 7-5로 앞서 나갑니다. 삼성초의 볼. 삼성초의 볼. 삼성초. 다시 내포초의 볼. 현재 스코어 7대5. 삼성초의 볼. 현재 내포초의 볼.
야, 근데 똑같다.
내포초의 볼.
또 쫄리다.
내포초의 볼. 7대6으로 내포초를 삼성초를 쫓아가는 내포초입니다. 다시 내포초 볼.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3분 뒤 후반전이 진행됩니다.
이제 공격하는 사람들이 본다. 어, 아까 잘했어. 몇 개 뺏고 몇 개. 아니, 어디냐, 근데? 왜 안 보냐? 야, 승훈아 애들 데리고 와. 승훈아, 애들 데리고 와. 몰라, 데리고 와. 어, 왔어? 진짜? 나가 빨리 애들 데리고 와. 아직도 있잖아. 지금 우리가 할 때가 아니야.
저런 상당히 미라고 들어가지고.
삼성초등학교의 성공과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계속 경기 보잖아? 왜 1점 차로 나와? 그게 왜 지고 있는지 알아?
삼성초, 삼성초.
삼성초. 삼성초의 공격 성공. 8대 6으로 앞서 나가는 삼성초. 다시 내포초. 센터. 다시 GS. 다시 GA. 다시 GS. 다시 삼성초. 삼성초. 내포초. 내포초 패스 미스. 다시 삼성초. 삼성초. 삼성초의 볼. 내포초의 컨택. 네, 삼성초 공격 성공. 다시 삼성초의 볼. 삼성초 GA 들어가야 돼요. GD 좋은 끊어내기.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내포초의 볼. 내포초 A. 다시 센터. 다시 GA, GS, GA 들어가야 돼요. GS. S, nice. 19대 7로 내포초가 삼성초를 따라옵니다. 다시 삼성초의 볼. 삼성초. 삼성초 볼. GS. GS. 8대 9로 내포초가 삼성초를 쫓아갑니다. 삼성초. 삼성초. 내포초. 공격 성공으로 10대 8로 일어나는 삼성초. 다시 내포초의 공격.
야, 2점 차야.
패스 미스. 다시 삼성초의 볼.
야, 무릎인데?
다시 삼성초. 내포초. 초. 다시 내포초의 볼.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삼성초의 볼.
내포초 공격 성공. 11대 9로 삼성초를 쫓아가는 내포초. 내포초 공격에 성공합니다. 11대 10으로 삼성초를 쫓아가는 내포초. 경기는 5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다시 GA, GS, 다시 내포초의 볼. 다시 내포초등학교, 내포초등학교, 다시 삼성초등학교, 다시 내포초등학교. 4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다시 삼성초등학교, 다시 삼성초등학교, 다시 내포초등학교의 볼. 초등학교, 다시 GS 공격 성공합니다. 11대 11 동점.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내포초의 볼. 역전의 기회가 왔습니다. GS, GA, 다시 GS, 다시 역전 12대 11. 작전 타임에 역시 삼성초의 작전 타임 요청. 1분 뒤 경기를 재개합니다.
3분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는 12대 11로 내포초가 삼성초를 리드하고 있으며 삼성초의 성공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삼성초. 삼성초의 볼. 삼성초 다시 내포초의 볼. 내포초 다시 센터. 다시 센터. 다시 내포초의 볼. 다시 내포초의 볼. 다시 내포초의 볼. 13대 11로 내포초가 삼성초를 리드합니다. 다시 내포초의 볼. 이제 경기 시간은 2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심판의 반칙 선언. 아, 네, 감사합니다. 다시 삼성초의 볼. 네, 삼성초 12대 13으로 내포초를 쫓아갑니다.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GA 슛. 13대 13으로 동점을 만듭니다. 내포초의 볼. 센터. GS GA 다시 GS 다시 GS 다시 GS. 다시 14대 13 내포초 한 걸음 달아납니다. 다시 삼성초의 볼.
다시 내포초. 다시 삼성초. 삼성초. 다시 삼성초. 다시 내포초의 볼. 지금 40초가 남았습니다. 내포초의 굳히기. 다시 내포초. 이제 20여 초. 내포초의 굳히기. 내포초의 굳히기 성공. 15대 13으로 앞서 나갑니다. 삼성초의 마지막 공격. 현재 10여 초 남은 시점에서 작전 타임을 썼습니다. 버저가 울리는 순간 삼성초의 공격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양팀 모두 신중한 시간입니다.
뭔지 모르게
현재 내포초등학교 굳히기, 굳히기, 골 인정. 내포초의 골 인정과 함께 버저가 울립니다. 16대 13으로 내포초의 승리.
이번에 4점 역전했어요. 역전해가지고 3.